콩깍지의 이관입니다.
이사야.
오늘은 우리 콩과 콩깍지 채널의 구독자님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먼저 우리 구독자의 열일한 구독자인 박시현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님, 예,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박시환입니다.
예, 예, 예.
학교에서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이랑 싸우지 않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잘 지내는 거예요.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또 매일 설현이한테 전화해줘서 고맙고요. 매일 설현이한테 일정을 알려주고 있죠.
네.
아, 예. 그러면은 설현이는 어떤 동생이에요?
아, 친구랑 잘 지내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연우는 어떤 친구예요?
연우는 잘 지내고 있어요.
아, 지내고 있어요?
네.
아, 뭐, 우리 콩과 콩깍지에서 어떤 거를 찍었으면 좋겠어요?
어, 저기, 영화관에서
아,
찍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알았어요. 다음에 우리 같이 설현이랑 같이 한 영상 한번 찍어볼래요?
네.
알았어요.
네.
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봐요.
하고 싶은 말은, 어, 다다음 주에 저희 학교 가야 돼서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알았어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제로 지연우입니다.
예.
제가 지금
예. 여기 카메라 좀 봐주시고요.
설현이가 구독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설현이가 뭘 많이 했으면?
아니, 구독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룹을? 아, 구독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최근에 설현이 치킨 먹방을 찍었으면 좋겠어요.
아, 예. 그럼 이설현은 어떤 동생인가요?
설현이는 착하고 친절해요.
착하고, 친절해요?
네.
그러면은, 시환이는 어떤 친구예요?
시안이는 치료제 같이 다니는 친구예요.
아, 좋은 점을 좀 얘기해 주세요.
저 혼자는 시안이는 공부도 열심히 잘하고, 네, 열심히 잘해요.
아, 공부도 열심히 잘하고, 아, 카메라 봐요? 카메라 봐도 돼.
그래서 잘해요.
알았어요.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해보세요.
응. 시안아, 자, 이런에서 그거 열심히 하자.
저 설현이한테 할 말 있으면 해보세요.
시안아,
카메라 한번 보고 해.
예, 설현아, 유튜브 잘 찍어.
<laughs> 알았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알았어요. 예.
예. 설현 씨?
응?
아, 박시현 형은 어떤 형이에요?
박현영은 수업에서 잘 이해하고, 근데 다 듣지만 딴소리도 해요.
수업에서 다 이해하고 가끔 딴소리 해요? 뭐 그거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근데 이설현 씨는 수업을 잘 이해를 못한다고 선생님이 얘기하셨나요? 일정을 모른다고?
예, 근데 근데 학교 선생님께서 못 알려주셨어요.
다음에는 일정을 좀 제대로 챙기세요.
응.
알았죠? 지연우 형은 어떤 형이에요?
현영은 근데 배드민턴 서브는 잘 안 되지만
아, 배드민턴 수업은 잘 안 되지만,
그거는 무서워했지만 이젠 참으려고 노력하려고요.
아, 일 참으려고 노력하는 형이에요? 또, 좋은 점은 뭐 있어요? 잘하는 게 뭐예요?
그리고, 어, 그리고 얼굴도, 말할 때 얼굴도 많이 안 쳐다보고 딴 데도 쳐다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할 때 열심히 좀 더 노력하는 그런 설인이가 되길 바랍니다.
예.
그렇죠? 네. 우리 구독자님들을 잠깐 초대했고요. 다음에 같이 동영상 찍는 걸로 하죠.
근데 오늘 일찍 자야 되나요?
예, 자야 돼요.
네, 선생님이 나무라고 했어요.
그럼 이따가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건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